아이폰16 액정 깨질까 불안하다면 아이엠듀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으로 걱정 덜어봐. 아이폰 십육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지. 나인 에이치 경도로 스크래치 걱정 없고 풀커버 디자인으로 완벽하게 보호해주거든. 화질은 선명하게, 터치감은 부드럽게. 이제 안심하고 아이폰 십육 쓰자. 강력한 나인 에이치 경도 보호, 완벽 밀착 풀커버 디자인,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터치감, 쉬운 부착 가이드 툴까지 다 갖췄어. 나인 에이치 풀커버로 완벽하게 보호하고 스크래치 걱정은 이제 끝. 선명한 화질은 그대로 즐겨봐. 리뷰. 아이폰 십육 액정 필름 찾다가 아이엠듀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 샀는데 먼지 제거 스티커랑 클리너로 깨끗하게 닦고 가이드 툴 쓰니까 기포 없이 완벽하게 붙더라. 풀커버라서 액정 전체를 보호해주는 느낌이라 안심이고 나인 에이치 경도라 스크래치 걱정도 없어. 터치감도 좋고 화면도 선명해서 만족. 이 매입이라 더 좋고. 아이폰 십육 사전 예약하고 액정 필름부터 준비했는데 아이엠듀 풀커버 강화유리 필름은 부착도 쉽고 풀커버라 안심이야. 나인 에이치 경도라 웬만한 스크래치에도 끄떡없을 것 같아. 터치감, 화면 선명도는 말할 것도 없고 특히 가이드 툴 덕분에 먼지 없이 깔끔하게 붙였지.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고 이제 액정 보호는 아이엠듀로 정착해야겠어. 아이폰 십육 풀커버 강화유리 액정 필름 나인 에이치 경도의 완벽 보호 피트 아이엠듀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